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일자 전체 전선 현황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맨 위에 볼찬스크가 있습니다. 이 볼찬스크는 일 년 반 동안 러시아군과 우크라이나군이 팽팽히 접전을 벌인 곳입니다. 이쪽 지역을 마침내 러시아군이 전체 시내를 장악하고 해방했다고 러시아 국방부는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 볼찬스크에서는 하리코프가 가깝고 쿠판스크에서 올라오면은 이, 이쪽 지역이 완전히 우크라이나군의 입장에서는 방어에 문제가 생기는 그러한 주요한 전략적인 도시인 볼찬스크를 러시아군이 장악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쿠판스크는 계속해서 러시아군이 확장하고 있으며 이 지역을 포위를 하려고 공세를 벌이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군은 강력히 방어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쿠판스크는 구체적으로 러시아군의 진전이 없는 상태에서 정체된 상태로 있습니다. 그 아래쪽 세베르스크입니다. 이 세베르스크는 러시아군이 포위된 상태로 현재 작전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약 시내의 삼십 퍼센트를 러시아군이 장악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아래쪽에 파크롭스크입니다. 파크롭스크는 완전히 러시아군이 해방시켰다고 러시아 국방부는 보도하고 있으며 그 옆에 미르노그라드에는 현재 우크라이나군이 정예병력 천여 명이 포위 중에 있다고 완전 고립 중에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 굴리아이폴레입니다. 굴리아이폴레는 상당히 빠른 가속으로 러시아군은 이쪽 지역에 진격을 하고 있으며 이 자파로제 지역으로 러시아군은 확산하면서 이쪽 지역에 굉장히 빠른 속도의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전체 전선에서 첨예하게 문제가 되고 있는 곳은 바로 이 남부전선, 굴리아이폴레와 자파로제 전선입니다. 이 자파로제 쪽으로 러시아군이 계속 속도를 내서 진격을 하고 있으며 이쪽 지역에 많은 정착촌을 해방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파크롭스크도 완전히 러시아군이 장악해서 어, 드네프로페트롭스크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전체적인 전황입니다. 자, 우선 볼찬스크 지역을 다시 한번 정확히 보겠습니다. 볼찬스크 지역의 러시아군은 이쪽 시를 완전히 장악했습니다. 완전히 장악하고 그 여세를 몰아서 그 베드이 깔로젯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 도시는 결국은 이 하리코프하고 쿠판스크와 볼찬스크를 연결해주는 그러한 주요한 도시입니다. 이 베드이 깔로젯으로 러시아군이 진격할 수 있는 그러한 진격로를 확보했다고 러시아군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굴리아이폴레 전선입니다. 요 굴리아이폴레 전선은 어, 지도를 보시면은 파란 점선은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선입니다.
이 방어선이 있고 이 러시아군은 그 위쪽에서 방어선을 뚫고 브라스코예에서 테르노파토예로 포위하면서 서쪽으로 자파로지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아래쪽에 있는 주요한 전략도시인 굴리아이폴레는 이미 러시아군이 북쪽 지역에 시내로 진출하여 이쪽에서 시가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굴리아이폴레도 상당 지역을 러시아군이 장악한 상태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요 아래쪽 보시면 아레호바가 있습니다. 아레호바도 현재 아레호바 시까지 러시아군이 진격을 해왔다는 전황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그 또 하나 중요한 전선의 변화는 요 왼쪽에 스테프노고르스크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이쪽 지역에 상당히 치열하게 근 두 달 이상 러시아군과 우크라이나군이 굉장히 그 치열한 전투를 벌인 결과 현재 스테프, 스테프노고르스크는 러시아군이 완전히 포위한 상태에서 현재 러시아군은 프리모르스코에로 북진하고 있습니다. 이 프리모르스코에로 북진하게 되면 자파로제입니다. 약 이십 킬로미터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이러한 상황에서 자파로제 도시를 전체적으로 러시아군은 남쪽에서 또 동쪽에서 압박하면서 러시아군은 진격 속도가 하루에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씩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쪽 지역으로 전체적으로 러시아군은 전선을 서쪽으로 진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굴리아이폴레 전선입니다. 우크라이나군이 어떤 형태로도 여기서 이 지역을 사수해야지, 사수하지 않고 만일 자파로제까지 러시아군이 진격해온다면 이쪽 남부전선은 완전히 무너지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드네프로, 드네프로페트롭스까지 이 남부지역 전체의 전선이 무너짐과 동시에 다른 전선도 도미노식으로 무너지게 되게 있다고 전황 분석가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요 전선 지도도 굴리아이폴레까지 러시아군이 진격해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굴리아이폴레 시가전의 상황이고, 요것이 삼 일 전의 전선 지도입니다. 현재 요거보다 더 확대돼서 굴리아이폴레 시까지로 들어가 있고, 러시아군은 팝을 비롯한 여러 가지 다양한 포격전으로 현재 굴리아이폴레 시내에 방어 중인 우크라이나군의 방어기지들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파크롭스크 전선입니다. 파크롭스크 전선도 어제 그제 러시아 국방부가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파크롭스크를 완전히 점령 해방했다는 보도를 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군은 현재 그리시노로 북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는 이제 병력에 이쪽에서 반격 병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 다른 전선으로 지금 특히 남부 전선에 지금 다시 내려가서 이 자파로제를 지키기 위해서 굴리아이폴레 전선으로 내려가 있고, 실제 이쪽에 전선에 남아있는 지원 병력이 없는 가운데 러시아군은 그리시노로 진격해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미르노그라드에 여기는 완전히 지금 포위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르노그라드에는 천여 명의 우크라이나 정예병력, 최정예 병력이 이쪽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남아있었던 이유는 어, 어떻게든지 이 지역을 도시를 지키고 파크롭스크마저도 지키기 위해서 외부 증원군들이 많이 대거된 상태에서 러시아군이 이 도시를 완전히 포위함에 따라서 이쪽 지역에 천여 명이 현재 고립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쪽에는 지금 최소한의 물자가 드론에 의해서 공습되고 있다고 하는데, 아, 어제 그제도 이쪽에서 일부 우크라이나군이 포위망을 뚫고 우크라이나 쪽으로 나가다가 전멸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지금 이 미르노그라드에 있는 천여 명의 우크라이나 정예병력을 향후 어떻게 할지 우크라이나 아, 사령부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보다 더 주의를 가지고 이쪽 전선을 대처해야 된다고 전황 분석가들은 우크라이나 전황 분석가, 러시아 전황 분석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빌트지에서 나온 영상입니다. 빌트지는 십이월 이일자에 미르노그라드의 천여 명의 우크라이나 정예군이 포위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면은 우크라이나 그 방어기지에 팝이, 천오백짜리 팝이 투하되고 있는 영상을 여러분들은 보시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콘스탄티노프카 작전입니다. 이 콘스탄티노프카가 의외로 사실은 이 콘스탄티노프카 도시는 견고한 우크라이나군의 방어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콘스탄티노프카의 도시로 러시아군이 지금 진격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삼십 퍼센트 도시 시가전 점령하면서 시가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 콘스탄티노프카는 그 위쪽에 치소비아르에서 어제 끌리노프카로 러시아군이 굉장히 깊게 진격해 갔습니다. 예상을 하지 못했던 러시아군의 진격으로 현재 끌리노프카까지 러시아군이 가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 해가지고 현재 콘스탄티노프카 도시는 도시 자체의 시가전뿐만 아니라 이 도시 자체를 완전히 포위하는 그러한 형상이 돼가지고 현재 러시아군은 두르시코프카로 진격해 나가고 있고, 또 알렉세예바 두르시코프카 요 도시로 진격함으로 해가지고 콘스탄티노프카를 완전히 포위하는 그러한 작전을 구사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두르시코프카가 만일 러시아군이 점령한다면 이제는 크라마토르스크로 막바로 진행하는 아주 대사변이 일어나는 전황이 됩니다. 이 전황이 이렇게 되면 완전히 전황이 완전히 바뀌는 그러한 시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어, 이 전선지도도 치솝 야르에서 십이월 이일자로 두르시코프카로 진격해 나갔다 하는 전선 지도를 또 다른 전황 분석가가 어, 보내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 그 위쪽 쪽에 있는 리만 지역입니다. 리만 지역도 현재 완전히 포위를 구축하기 위해서 러시아군은 계속해서 북쪽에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또한 리만시에 또 이십, 삼십 퍼센트의 리만 지역도 일부 러시아군이 시가진에 들어가서 이쪽 도시도 시가전을 벌여, 벌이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 리만의 포위 상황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이 리만에서 이 북쪽에서 드로브이셰브로 해서 계속해서 내려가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은 슬라반스크하고 크라마토르스크로 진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실상 우크라이나군은 지금까지 자랑합니다. 난공불락의 요새로 슬라반스크와 크라마토르스크가 있다 아직까지. 그리고 이번에 푸틴과 미국의 평화회담 회의에서 가장 첨예하게 나왔던 영토 문제가 바로 이 슬라반스크와 크라마토르스크입니다. 이 두 지역을 우크라이나군이 물러나면은 러시아군은 현재 전선에서 휴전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이렇게 크라마토르스크와 슬라반스크는 상당히 중요한, 그러면서도 러시아군으로서는 이 두 도시를 공격해서 함락시키기에는 상당히 많은 인명손실이 초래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 두 도시를 우크라이나에 넘기고 물러나면은 다른 지역에서는 현 전선에서 종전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미국에 제시했고 미국에서도 그러한 안을 발표했으나 우크라이나와 영국은 강력하게 이 두 도시를 포기할 수 없다. 이렇게 현재 트럼프의 평화휴전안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어느 지역인지 밝히진 않습니다만 대규모의 우크라이나군 포로들을 이송하는 작전입니다. 그래서 대규모의 우크라이나군 포로들이 열을 지어서 이송되는 장면을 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또한 이 영상은 어제 파크롭스크가 어제 그제 러시아 국방부는 파크롭스크를 완전히 해방시켰다고 보도를 했는데 그에 반발해서 우크라이나군이 다시 방송을 했습니다. 아니다. 파크롭스크는 아직까지 시내에 우크라이나군이 주둔하고 있고 아직까지도 우크라이나군이 주도하고 있다. 관리하고 있다. 그런데 이 사진과 영상을 보니까 이 사진이 인공지능에 의한 합성사진임이 명백하게 사진을 분석해 본 결과 나왔습니다. 아, 또한 이 사진은 북한의 엠 일구구일 이백사십 밀리미터짜리 방사포라고 합니다. 이러한 방사포가 현재 전선에서 여러 군데에서 포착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것은 결국 북한이 계속해서 이러한 그 방사포를 우크라이나 전선에 배, 에, 보내주고 있고, 이 보내준다는 의미는 북한 자체의 방사포 생산 능력이 현재 상당히 많이 향상됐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이쪽 전황 분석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어, 위트코프가 십이월 이일 날 모스크바를 방문해서 푸틴과 회의를 했습니다. 푸틴과 다섯 시간에 걸쳐서 장시간의 평화협정 회의를 했습니다.
아, 물론 결론은 내지 못하고 이 협정은 마지막에 합의를 도출하지 못했지만 이 회의에서는 우크라이나 종전 문제뿐만이 아니라 미국과 러시아의 다방면의 경제 협력 관련해서도 토의를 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미러 간의 평화협정에 대한 토의는 계속할 것이라고 대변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또 어느 우크라이나 전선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는 픽업 트럭에다가 대드론용 기관총을 장착하고 드론이 오면은 이제 드론을 격추하기 위해서 사격을 합니다. 이 장면을 쭉 보시면 사격을 하는데 러시아의 드론인데 게란인지 게베란지를 모르겠습니다. 이 드론이 요 정확하게 요 픽업 차량을 향해서 타격을 가해서 픽업 차량이 폭파되는 영상을 여러분들은 보시고 계십니다. 또한 이 영상은 전선으로 지금 호송되고 있는 러시아군입니다. 이 러시아군을 트럭으로 운반하는데 이 드론 공격에 대비해서 완전히 그 호송차가 철망으로 뒤집어 쓴 상태로 러시아군을 후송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또 전선에서 올라왔습니다. 이 영상은 우크라이나 영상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오데사에 에, 역시 그 강제 징집 요원들이 시민을 징집하는 과정에서 주위에 있던 시민들이 이 강제 시민을 구출합니다. 근데 좀 이상한 건 왜 똑같은 시민들인데 어느 사람은 징집을 하고 어느 사람은 징집을 하지 않느냐. 물론 신분증을 미지참한 시민들은 무조건 징집을 하는데 하여튼 징집하는 그 내용이 석연치가 않습니다. 확실히 나이 젊은 사람, 젊은 사람도 길거리로 활보하고 있고 이렇게 우연히 또 시민이 신분증이 없다고 징집 차량에 강제로 실는 것을 길거리 가는 다른 시민이 또 막아서서 이 시민을 구해내는 그러한 영상들이 참으로 어느 정도 참 이해할 수 없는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러시아군 병사가 볼찬스크는 이제 해방되었다. 그렇게 이제 여러 군데서 병사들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볼찬스크는 일 년 반 동안 계속되게 강력하게 우크라이나군 방어군들이 이 지역을 뺏기지 않게 방어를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절대적인 병력 부족 현상에 의해서인지 아니면 군수 물자 부족인지 이 볼찬스크를 러시아군이 장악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이 볼찬스크에서 이제 그 지역 주민들을 러시아군은 후송, 병원으로 후송하거나 안전한 곳으로 대피를 시킵니다. 그러면서 이제 현재 볼찬스크에 있던 주민들은 이제 여러 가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자기네들을 그 다른 도시로 대피를 안 시켰다. 결국 전쟁의 방패 역할을 시켰다. 그리고 우크라이나군들은 그냥 들어와서 음식물을 강탈하기도 하고 가옥을 임의에 따라서 파괴하기도 하는 등 많은 그 행패가 있었다고 이 주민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볼찬스크는 과거부터 우크라이나군 영토였습니다. 물론 그 러시아와 접경지대에 있, 있어서 이쪽 시민들은 러시아 쪽에 친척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시민들입니다. 또 이러한 시민들이 이렇게 우크라이나군 자국군의 횡포에 대해서 비판, 비판을 하면서 이렇게 모든 그 시민들이 병원에 들어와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어, 재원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에게 병원과 대피소, 그다음 긴급 구호 물품들을 계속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 그다음에 이제 대민 구호 봉사활동을 체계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지역의 그 책임자는 어, 이러한 그 지역마다 방문하면서 볼찬스크에서 피란 내려온 시민들에 대해서 병원에 일일이 다니면서 건강검진과 또 꽃다발도 선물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민들은 모두 러시아 여권으로 현재 신규 발급을 받으면서 러시아 시민이 되고 있습니다. 아, 러시아는 역시 그 재정적으로 튼튼해서 그런지 이러한 그 과거 우크라이나 지역 역시 돈바스 주민들이니까 결국은 러시아 주민들입니다. 다 러시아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러시아 시민들을 위해서 여권을 신속하게 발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영상도 목숨을 걸고 이, 어, 점령 지역에서 탈출했던 탈출 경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지금 어느 지역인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현재 그 어느 좀 해방된 지역인데 러시아군 병사가 구호품을 전달합니다. 그러면서 새해 선물이라고 하자 이 할머니는 아직까지 그 정확하게 이, 아, 누가 도망가고 누가 점령한지는 잘 모르지만은 러시아군이라고 하는 데 있어서 자기는 이제 그 감격스럽고 고맙다고 이 병사의 손을 잡으면서 거기다 선물을, 신년 선물을 준다고 긴급 구호품을 전달하니까 눈물을 흘리면서 구호품을 받으러 가는 영상이 오늘 또 이렇게 보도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